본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인력과 척력, 신앙의 인력과 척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전기력과 자기력에는 서로 밀쳐내는 것과 잡아당기는 힘이 존재합니다. 우리 신앙의 힘, 이 실력에도 끌어당기는 것과 밀쳐내는 그러한 힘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삶 가운데 끌어다, 끌어들여야 할, 끌어들여야 할 그런 힘에는 무엇이고, 또 우리 삶에서 밀쳐내야 할 그런 것들에는 무엇이 있는가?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있어서는 밀쳐내는 힘이 작용해야 됩니다. 우리가 선과 악을 말할 때 무엇이 악인가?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사람이 어찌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우리는 그것을 악이라 말하지 않고 하나님 반대편에 서는 것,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악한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대적해서 사람의 생각으로 그 인본주의를 가지고 아무리 수를 써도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므로 그 악행의 결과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끝나는 겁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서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할 것이나, 사람의 손을 잡는 것은 뭔가 합세를 하고 의기투합을 해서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악인이 손을 잡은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요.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것인데 그런 자들의 결과는 피차 벌을 면치 못할 것이라. 사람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세를 규합을 하고 그러한 무리로 몰려다닐지라도 하나님 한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게 더 강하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다수결의 정의를 바꿔서 숫자 많은 것이 다수가 아니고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다수라고 하는 명확한 진리를 가져야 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사도행전 사 장 이십칠 절에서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빌라도와 그 당시 모든 서기관들과 지도자들과 또 백성들이 다 합동하여 예수를 거스른 일을 위해서 모였다 그랬습니다. 예수를 거스리는 그 일에는, 대적하는 일에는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것도 그러하고 소극적으로 동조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를 적극적으로 지어서만 악이 아니고 이 죄라고 하는 것을 내가 범하지 않을지라도 물리치지 않고 암묵적으로 동의를 하고 거들어주는 것까지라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겁니다. 그럼 그 많은 사람들이 합동하여 예수를 거스려고 했지만 거스렸는가? 그들의 목적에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돌아보실 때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들지 못했습니다. 사 장 이십구 절에서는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수많은 사람들이 합동해서 믿음을 대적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하감하시고 함께 하시면 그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막힐 수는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악한 일에 대해서는 그 위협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천만인이 세력규합하러, 세력규합을 하고 또 둘러치려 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 많은, 사람 많은 쪽을 택하지 말고 하나님 계신 쪽을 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스르는 것은 악이요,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갖출 자리입니다. 그럼 우리는 악한 자들의 위협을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또 악한 자들의 형통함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없는 자들의 잘 되는 것, 성경은 말하기를 악인의 형통함도 죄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부러워할 대상이 아니라 긍휼히 여길 대상임을 알고 우리 약한 자의 길에 서지 아니하도록, 그럼 오만한 자의 자리에 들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하나님 거스리는 것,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서부터 멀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반대하는, 적극적으로나 소극적으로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들어오지 않도록 밀쳐내는, 힘있게 밀쳐내는 그러한 힘이 작동되어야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위하는 일에는 끌어당기는 인력이 작동해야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바 무엇이 악이고 무엇이 의인가? 하나님을 거스리며 멀어지는 것이 악이라면 하나님을 위하고 가까이 하는 것을 우리는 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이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도 사람의 행위에 근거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옳다 여기시는 것이 의로운 겁니다. 우리가 본디 죄인들이었으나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깨끗하다라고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를 얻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된다는 것도 하나님께서 옳다 하시는 그 행위가 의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비춰봐야 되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보고 하나님 안에서 행할 줄 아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일에 있어서는 마치 끌려가는 것처럼 끌려가야 됩니다.
끌려간다는 것은 자신의 의지가 반영되는 게 아닙니다. 나를 끌어가는 더 힘이 더 강력해서 내가 멀어지려고 하는 것보다 날 낚아채는, 날 이끌어 가시는 그 힘이 더 강할 때 우리가 주께로 나가는 겁니다. 이제 우리의 의지를 이용하여 우리의 모든 환경을 이용하여 주께로 나갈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힘에 우리를 맡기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면 나갈수록 더욱 분명해집니다. 요즘은 각 지하철역마다 스크린도어가 있지만 예전에 없을 때는 이 전철이 지나갈 때 가까이, 선로 가까이 있게 되면 전철 지나고 난 다음에 선로 쪽으로 몸이 끌려가는 그러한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 지나가는 힘에 의해서 몸이 빨려가는 겁니다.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의 힘에 의해서 끌려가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서는 멀어지고 하나님 편에 서는 일에는 앞장서 나가는 것이 의로움의 길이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받는 첩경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사건을 만들었을 때 모세가 백성들을 향하여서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인 자는 내게로 나오라 그랬을 때 레위 자손들이 다 모여 나왔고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대적하는 것들을 다 물리쳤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금송아지 만들 때는 하나님 편의 선자들이 소수였지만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하니까 하나님 편에 선 그 소수가 그 전체를 정결하게 만든 겁니다. 이제 우리는 정결한 소금과 같이 우리의 삶을 부패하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강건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편에 서서 누구라도 주를 위하여 앞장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는 멀어지고 하나님 가까이 하는 일에는 더욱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이끄시는 그 힘으로 살아가는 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